오늘은 조금 재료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일단 저는 닭, 오늘의 주인공 닭은 800g 정도 통닭 사용을 했고요. 적당하기도 하고 이 정도면은 이제 두 명이 먹는다면 거의 메인으로는 두 명, 뭐 다른 거 곁들여서 먹는다면 한 3, 4인분 정도 되는 통닭 양이에요. 다 가니쉬용 모든 채소를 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뭐 아스파라거스도 있고 그린 빈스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선택 재료. 미니 양배추, 꼬마 양배추 준비했고, 얘는 표고버섯처럼 보이겠지만 <laughs> 짜잔, 양송이 버섯이에요. 이렇게 표고버섯처럼 생겼는데 요것도 마늘이 없는데 마늘은 사실 바로 다져서 사용하시는 게 냄새 잡거나 하는데 가장 잡내를 잡아줄 거. 얘는 뭐 우리나라 음식처럼 막 끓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잡내를 잡아줄 레몬하고 뭐 다양한 향신채, 뭐 로즈마리, 뭐 다양하게 준비. 이제 갈릭 소스라고 해가지고 올리브 오일하고 해서 갈릭 향을 좀 입혀줄 거거든요. 그래서 올리브 오일. 여기서 포인트는 바로 버터거든요. 버터를 넣어서 이 향도 좋지만 좀 더 노릇하게 색감도 도와주고 아주 바삭하고 크런치한 느낌을 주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버터는 크게 크게 떠가지고 한 한두 스푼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한 한두 번 정도 해서 레이어링 해서 굽고 또 굽고 하는 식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로스트 치킨을 만들 거고요. 치킨을 같이 구우면서 중간에 채소를 넣어줄 거예요. 팔 끝에는 그냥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끓이는 게 아니라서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먹으면 약간 <laughs> 특유의 그 냄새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꼭 봉지 잘라주고 여기 안에 잘라주세요. 너무 짧게 자르시면 나중에 다리 꼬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남겨놓는 게 좋긴 하거든요. 여기 지방 있는 것만 좀 잘라내주시고 여기 안에도 깨끗하게, 여기 지방이 좀 싫어요 저는. <laughs> 여기도 이제 지방이 많거든요. 좀 약간 누린내가 날 수도 있고 해서 목 윗부분 있는 데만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엄청난 거.
이거 적당히 이 정도만. 안 그러면 너무 너무 벌거벗은 것 같아가지고 약간 굽는 식으로 오븐에서 구워줄 거기 때문에 이 정도 겉에 발라줄 갈릭 오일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처음에 말했던 올리브 오일은 2티스푼, 2테이블스푼인데 밥숟가락으로 4스푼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주인공이 갈릭도 역시 4스푼 정도 좀 푸짐하게 넣어야 맛이 좋기 때문에 1스푼 정도, 밥숟가락으로 1스푼 정도 준비해주세요. 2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잘 섞어주셔야겠죠? 갈릭 오일이에요. 벌써부터 맛있어 보여. 오일에 좀 발라볼 거예요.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속에도 좀 넣어줄게요. 여기다가 레몬 반 개 썰은 거, 그리고 타임하고 로즈마리, 허브들 이 정도 해서 안에다 넣어줄게요. 이렇게 다리를 꼬아줄 건데요. 했으면 여기도 마저 바를게요. 상태로 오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이 rack을 그대로 사용하시게 되면 여기 안에 오일도 좀 발라주세요. 잘라낼게요. 먹기 좋게. 좀 큰 거는 4등분?
잠깐 좀 향 살려내려고 껍질채 사용할 거고요. 먹기 전에 껍질은 제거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약간 벗기면서 먹는 재미. 이제 물론 한 겹씩 이렇게 벗겨서 넣어주시는 게 위생적으로도 좋겠죠. 통째로 쓰는 것도 있고. 여기 한 입 크기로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버터를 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탄. 이게 무쇠로 굽다 보니까 여기 밑에까지 아주 바삭하게 거의 튀겨지듯이 구워졌어요. 역시. <laughs> 이것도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. 지금 200도에서 20분 더 구웠어요. 완전. <laughs> 완전 잘 구워졌죠. 여기 감자에다가 아까 칼집을 냈잖아요. 여기 사이에다가 이제 버터, 닭을 바르고 남은 이 버터를 좀 발라주고 그리고 치즈 넣고 해서 감자 버터구이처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여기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사이사이 버터는 조금씩만 이렇게 흘려주면 될 것 같아요. 가니쉬를 한번 함께 넣어서 구워볼게요.